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가득 넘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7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모세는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 여러 가지 규례들을 놓고 하라 혹은 하지 말라 명령합니다. 비록 오늘날의 관점에서 납득하기 어렵고 용납하기 어려운 것들이 다소 있습니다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가 따갑도록 수많은 율법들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이런 모세를 통해 느낄 수 있는 것은 리더로서 백성들을 향한 부모님의 심정을 우리는 헤아려 볼 수가 있습니다. 비록 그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그곳에서 살아갈 자녀들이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으면 하는 마음, 그것들이 간절하게 그에게는 있었습니다. 이것은 비단 모세의 심정만은 아닐 것입니다. 모세를 통해 전달된 하나님의 심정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기를 반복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찬양의 가사처럼 나의 마음이 아버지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원하는 마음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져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의미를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데 청종과 행함입니다. 9절과 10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청종하라 그리고 행하라. 청종은 듣는 행위를 수반하지만 행함과 다른 단어가 아닙니다. 듣고 따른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듣고 따르는 삶을 살아내는 이들입니다. 듣고 따름이 필요할 때는 언제일까요? 가보지 않은 곳. 오늘 본문의 경우에 같으면 가나안에 정착하게 될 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진 경우가 그렇습니다. 다시 돌아오라는 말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6장 18절을 보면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보배로운 백성이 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동일선상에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킬 수 있는 하나의 방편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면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율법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라고 합니다. 아울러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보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분을 향한 돌아섬과 헌신이 있고 이웃과 공동체를 향한 교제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요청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주목할 것은 이 돌들이 에발산에 세우게 한 것인데, 에발산은 그리심산과 서로 마주보고 있는 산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리심산에는 율법을 순종할 때에는 축복을, 에발산에서는 율법에 순종하지 않을 때에는 저주를 선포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조목조목 기록되어 있는 석회를 칠한 돌들이 저주가 선포된 에발산에 세우도록 한 것입니다. 이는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해 볼 수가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말씀을 떠나 살아가는 삶의 심각성을 인식시키고 있고, 비록 죄 가운데에 빠졌을지라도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사야 50장 10절에 보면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뢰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살아가고 있는 가나안은 빛이 없는 흑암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은 이들을 흑암에서 빛으로 인도합니다. 중요한 것은 돌이 무너지지 않도록 석고로 덧칠하고 그 위에 말씀을 새기듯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견고한 토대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를 위해 정결하고 거룩한 예배는 필수 요소입니다. 이는 오늘날로 말하면 살아있는 예배입니다. 죄의 고백과 회개가 있고 말씀에 대한 순종과 헌신이 있으며 그리고 따름의 결단이 있는 그런 예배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야 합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 돌을 쌓고 회칠하는 일이 마치 한가한 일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곳은 어떤 일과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는 예측 불허의 전쟁터였습니다. 그러함에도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을 염두하더라도 가장 우선시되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세워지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말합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우리가 청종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닥친 수많은 어려움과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작은 말씀에 청종한다는 것이 무슨 일이 있겠는가라고 하는 의심이 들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물 한 컵으로는 메마른 대지를 적실 수가 없는 것과 같은 그러한 불신앙이 우리 가운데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만약 한 컵의 물이 다 함이 없는 생수의 강에 있다면 그곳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수처럼 계속해서 흘러 넘칠 것이고 그 생명수가 우리를 살리고 이 세상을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그러한 삶의 능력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주님의 말씀임을 믿고 오늘도 살아가시는 배움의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발라 그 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적으라 명령하신 주님의 귀한 뜻을 우리가 되새겨봅니다. 미지의 세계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전쟁터와 같은 그런 삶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기초가 되고 초석이 되어 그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 당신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그들을 보배로운 존재로 여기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어려움이 많고 또 고난이 많으며 또 삶의 여러 굴곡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고 그 말씀에 청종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님의 존귀한 존재로 우리 모두가 믿고 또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가만히 귀 기울이면 내 안에 말씀하시네. 눌러 슬픈 나의 우둔한 마음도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나의 생의 순간순간 그 자간과 행간 사이 늘 배어 흐르는 수많은 질문과 그 많던 떨림 사이로 고요한 중에 들리는 음성은 나의 주, 나의 걸음 비추어 그의 길로 인도하고 더딘 그 길로 순종하며 걸어갈 때면 빛이 내 안에, 그 꿈이 내 안에, 참 삶이 내 안에. 나의 생의 순간순간 그 자간과 행간 사이 늘 배어 흐르는 수많은 질문과 그 많던 떨림 사이로 고요한 중에 들리는 음성은 나의 주, 나의 걸음 비추어 그의 길로 인도하고 더딘 그 길로 순종하며 걸어갈 때면 그 빛이 내 안에, 그 꿈이 내 안에, 참 삶이 내 안에. 그 빛이 내 안에, 그 꿈이 내 안에, 참 삶이 내 안에.